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입니다. 오늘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구이면 원기리산 5에 있는 전주김씨 시조 김태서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태서묘의 안내판입니다. 김태서묘로 올라가는 산길의 모습입니다. 전주김씨 시조 김태서묘의 모습으로 김태서와 부인 해주최씨와의 합장묘입니다. 손석우의 책 터에 의하면 김태서묘의 발복으로 김일성이 장기 집권하게 되었고 이 묘의 정기가 사라질 때 김일성이 죽었다고 합니다. 김태서는 김일성의 32대 선조로 신라 경순왕의 아들 김은열의 7대 손입니다. 김태서는 고려시대 인물로 1232년 한림학사를 거쳐 문화실랑 평정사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김태서는 글을 좋아하지 않았고 성품이 포악하고 탐욕스러워 남의 전답을 가로채 원성이 높았으나 아들 약선이 집권자 최후의 사위로 탄핵을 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최항이 집권하자 김태서는 재산을 몰수당하고 아들 경성과 함께 1257년 살해당했습니다. 김태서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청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뒤에 있는 용맥의 모습으로 용맥이 매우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으며 김태서묘는 완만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가파른 음이 완만한 양과 만나 음내양수에 맞아 혈이 될 수 있는 곳에 김태서묘가 위치하고 있으나 안타깝게도 기맥이 용맥 내부에 흐르지 않아 김태서묘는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당판 아래 전순 쪽 모습으로 흙을 많이 보토하여 축대를 많이 쌓았습니다. 입수의 모습으로 입수가 깨끗하고 균형이 잡혀 장자에게는 좋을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김태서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 어깨가 함에 장손이 절손될 수 있으며 큰 국세를 형성하며 내청룡이 있고 그 뒤에 일자문성이 있는 외청룡이 있으며 청룡이 길어 혈이 되었으면 인물들이 많이 나왔을 것입니다. 청룡골 골짜기인 청룡골로 골이 매우 깊어 역유되며 골풍에 의한 환란이 아들들에게 닥칠 수 있어 좋지 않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가 아래로 가며 낮아져 부인이 남편을 잘 따르며 순종할 것입니다.
백호 골짜기인 백호골의 모습으로 골이 매우 깊어 역이 되며 부인이 아프고 여자들에게 환란이 닥칠 수 있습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길게 뻗어감아 안산이 된, 즉 청룡안산이 되어 혈이 되었으면 대단한 기가 나왔을 것입니다. 국으로서는 국이 커서 시조묘로 손색이 없고 아래에 저수지가 보이고 있으며 혈에서는 물이 크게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백호방 조안산 쪽에 조산들이 이어져 있어 혈이 되었으면 대를 이어 발복받았을 것입니다. 뒤쪽 조산의 토체도 보이고 있습니다. 조산의 목체가 보이는데 정상부가 토체 형태로 된 특이한 모습으로 혈이 되었으면 임금의 최측근인 학자가 나왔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김태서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되지 못해 손석우가 이 묘의 발복으로 김일성이 정권을 오래 유지하였다거나 이 묘의 정기가 쇠해 김일성이 죽었다는 주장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김태서가 다른 사람에게 살생을 당한 좋지 못한 모습으로 죽어 혈에 들어갈 수 없으며 이는 업보와 관련된 자연의 이치입니다. 손석우는 시절이래만 안 것으로 보이며 지리는 천문보다도 어려운 것으로 자연의 마음을 담을 수 있는 자라야 하며 인연이 되는 사람도 극히 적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주김씨 시조 김태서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